자, 그래서 조금 복습해보면 우리 플라톤의 국가 살펴봤고요. 그리고 플라톤이 말하는 정의 이야기 나눴고요. 그리고 이제 왜 플라톤이 법정에 서게 되고 사형을 받게 되는지 이제 아리스토파네스의 구름이라는 작품 살펴봤고, 그리고 이제 아리스토파네스가 생각하는 정의로운 사회는 어떻게 가능한지 그렇게까지 이제 이야기를 나눠봤죠. 자, 근데 이제 한번 생각해보면 플라톤의 국가에서는 정의로운 도시를 플라톤이 이야기는 했지만, 그렇지만 그게 가능하다는 거야, 불가능하다는 거야? 결국
불가능.
불가능한
불가능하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극에 가까울까요? 희극에 가까울까요?
비극.
비극에 가까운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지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도 정의로운 도시 어떻게 가능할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고, 그렇지만은 플라톤하고는 약간 다른 희극적인 모습을 보여줘요. 아리스토파네스도 상상력을 통해서 정의로운 도시가 가능하다라는 어떤 희망을 아리스토파네스도 준 거고, 이제 이번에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어떤 정의로운 도시 어떻게 가능한지 플라톤하고는 다른 어떤 비극적인 결말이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 희극적인 결말을 이제 어떻게 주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한번 플라톤하고 아리스토텔레스를 좀 비교를 해보면, 일단은 플라톤 같은 경우 수강 신청할 때 어떤 <laughs> 과목들을 수강 신청할 것 같아요? 플라톤은 기하학, 그렇죠.
기하학이요.
기하학, 수학. 그러니까 기하학, 수학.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과목을 수강 신청할 것 같아요?
자연학.
자연학, 생물학, 뭐 이런 것들. 자, 그러면 한번 그 두 과목을 비교해봐요.
기하.
수학하고 기하학 한번 생각해보고 생물학, 자연학 생각해보면 어떤 차이가 있어요? 완벽한 거, 완벽한 거에 대한 초점은 어느 과목에 있을까요?
기하학.
기하학, 수학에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생물학하고 어떤 이 자연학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것보다는 어디에 더 초점이 있을까요? 자연은 어떻게 돼?
변합니다.
변하죠. 씨앗에서부터 차근차근히 변하죠.
차근차근.
다시 말하면 과정이 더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그러니까 플라톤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상태, 거기에 이제 관심이 있었다고 한다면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에는 그 완벽한 상태로 나아가는 과정에 좀 더 초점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거 기억하나요? 이제 플라톤하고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제 아카데미아 학당에 이제 걸어가는 그 그림.
아, 네.
그쵸? 그래서 플라톤 같은 경우에는 위를 향하고, 그 다음에 아리스토텔레스는 아래를 향하고.
위, 땅,
그러니까 플라톤은 완벽한 거, 그게 뭐냐? 그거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게 이제 플라톤의 초점이었고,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는 우리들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우리들의 그 목적을 실현해 나아가느냐. 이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초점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이야기를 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그 학문을 한번 생각해 보죠. 학문이라고 했을 때에는 두 가지 방법론이 있어요. 학문이라고 했을 때에는 하나는 발견이에요. 발견하는 학문. 또 하나는
발명,
만들어내는
만들어내는 거. 그렇죠? 그래서 학문은 두 개로 나누어져요. 발견하는 학문, 그리고 만드는 어떤 기술 학문. 그럼 한번 생각해 보면 발견하는 학문은 어떤 종류의 학문일까요?
자연학,
자연학, 또 발견하는 것들.
신학?
그렇죠. 신학. 맞아요. 신학. 신학은 뺄 수 없죠.
뭐 지리학 같은 것도 이렇게 발견,
뭐 지리학, 뭐 아니면은 뭐 천문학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발견하는 거죠. 물리학 이런 것들도. 어떤 기술 학문은, 만들어내는 학문은
윤리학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한번 그거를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아니야. 맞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 만드는 거는 대장장이 뭐 이런 거겠죠. 자, 그러면 이제 질문을 던져보면 윤리학은 그러면 어떤 학문에 속하게 되는 거예요? 발견하는 거예요? 만드는 거예요?
둘 다
섞여 있지. 근데 발견도 할 수 있지 않나?
일단은 그러면 의견이 분분하니까 그러면 플라톤은 윤리를 발견하는 학문으로 본 거예요? 만들어내는 학문으로 본 거예요?
발견,
발견하는,
발견하는 학문. 그렇죠. 발견하는. 그냥 성품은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타고나는 거야.
타고났다.
그리고 변하지
않는다.
않는다.
않아요. 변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아리스토텔레스는 만들어지는 거예요.
만들어지는 것.
그럼 어떤 차이가 있어요? 약간 정의로운 도시, 플라톤이 만들어 놓은 이상적인 정의로운 도시는 왜 비극적이었어요?
계급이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타고
나야 돼.
난
나야 되는 거예요. 철인 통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 철인이 그냥 툭 하고 나와야 돼. 그러니까 그게 비극적이에요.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는 뭐예요? 만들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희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있다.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바로 어떤 플라톤하고 아리스토텔레스의 어떤 그 차이점인 거죠. 특히 윤리라는 어떤 이 주제에 있어서 그런 차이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여기서 철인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고 아리스토텔레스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사용하는 단어는 훌륭한 사람이에요. 훌륭한 사람.
훌륭한 사람은 태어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
훈련 만들어진다.
만들어져.
만들어지다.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 훌륭한 사람이 있어야지 어떻게 될까요?
정의로운 사회.
조롱해놓은 사회가, <clears throat> 도시가 만들어지겠죠. 그거를 이제 여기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훌륭한 사람이 만들어져야 되잖아. 그러면 훌륭한 사람이 어떤 모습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그 모습대로 사람들을 어떻게 만들어줘야 돼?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거잖아요.
만들어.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스텝은 뭐예요? 정의로운 도시를 만들기 위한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거대한 프로젝트의 첫 번째 스텝은 일단은 훌륭한 사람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가지고 있어야
그게 이제 이 책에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훌륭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될까? 그러면 이 책에서 그것들을 논의하고 훌륭한 모습을 이제 우리가 정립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시민들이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렇죠, 인도해줘야겠죠.
가르쳐야 된다.
그러면은 인도할 때 어떻게 인도할 거야?
교육인가요? <laughs> 네.
그죠? 교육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안 해? 그러면 막 이렇게 채찍질하면서 할 거야? 아니죠. 말로 설득하면서 할 거죠. 다시 말하면 어떤 과목일까요? 그런 어떤 말로 설득하고
정치학?
수사.
정치학인 거죠.
아,
그렇죠. 그래서 시민들을 이 훌륭한 사람의 모습으로 이끌어줘야 돼요. 뭘 가지고?
정치.
정치를 가지고. 그래서 끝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이제 윤리학에 대해서 논의를 끝냈으니 이제 어디로 가보자?
정치학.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그래서 끝에서는 이제 정치학으로 가요. 그러면 이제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어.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인도해야 될까? 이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니까 사람들을 어떻게 설득하는 게 가장 좋다.
네.
채찍질이 아니라 말로 설득하는 게 좋다.
말로.
그러면 이제 말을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 대해서 논의를 해야겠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어떤 책, 말에 관련된 책, 수사학이라는 것을 쓰게 되는 거죠.
수사한
수사학. 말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말을 이제 해봤더니, <laughs> 사람들이 움직이질 않아. 그렇죠? 내가 아무리 말해도. 근데 사람들이 잘 움직이는 말을 해야 되잖아. 그랬더니 생각해봤더니 그게 뭐였더라? 어떤 감동적인 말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무리 맞는 말 하면 맞는 말이지만 듣는 사람은 감동이 없으면 너나 잘하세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이제 행동으로 옮겨야 되니까 훌륭한 사람의 모습으로 인도해 줘야 되니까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데 그 행동을 일으키는 가장 좋은 말은 뭐더라? 감동을 주는 말이더라. 그래서 감동을 주는 시학을 이제 살펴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니코마코스의 윤리학, 그 다음에 정치학, 수사학, 그 다음에 시학. 이것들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도시에 살고 있는 시민들을 훌륭한 사람들을 이끌어서 뭘 하려고?
정의로운 사회.
훌륭한 도시.
정의로운 도시를, 훌륭한 도시를 만들려고 하는 게 그 big picture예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big picture. 그 big picture의 첫 번째 스텝이 바로 이 책인 것인 거죠. 그래서 훌륭한 사람은 도대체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될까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1권 1장 한번 들어가 보죠. 1권 1장. 굵은 글씨 한번 보면은 모든 인간 활동은 좋음을 추구한다. 하나의 목적은 다른 목적에 종속될 수 있다. 요게 이제 약간 요약적인 내용이기도 합니다. 근데 한번 읽어보죠. 모든 기술과 탐구는 물론이고, 왜 기술이에요? 윤리는 기술이니까.
만들어진
그렇죠? 모든 행위와 선택이 추구하는 것은 어떤 좋음인 것 같다. 요것만 한번 좀 생각해 보죠. 자, 그러니까 모든 인간의 행동은 그 어떤 좋음 때문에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좋음이 없으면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행동하지 않는다.
자, 여기에 동의해요? 어때요, 여러분들? 자살하는 사람은 세상 사는 게 너무 고통스러운 거야. 얼마큼 고통스러운 거야?
사는 것.
죽을 만큼
죽을 때 얻는 고통보다 사는 게 더 고통스러운 거야.
더 커서.
그래서 죽는 거야. 그러면은 뭐예요?
도움이죠.
좋음인 거예요. 모든 행동은 전부 다 그 어떤 좋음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가 동의가 돼야지 이제 다 <laughs> 넘어갈 수 있어. 이게 가장 전제야. 여기서 말하는 좋음은 그냥 일반적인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된 그냥 포괄적인 좋음이에요.
보상이 있을 때만 하는 행동을 보상 없이 하게 되면 그것도 좋음이라고 칠 수 있나요?
그러니까 뭐 어떤 돈?
원래 너무 딱 그냥 대놓고 이제 주관적으로 아 이건 하기 싫어 였던 건데 이건 어떤 보상을 그 보상을 줌으로써 아 그래 어쩔 수 없이 해야지가 됐는데 그 보상이 없어졌는데도 이 사람이 그걸 하게 되면
그렇죠. 그러면은 그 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냥 하진 않죠. 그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어떤 그 고통을 피하기 위한 것도 좋음인 거죠.
그냥 맞는
여기서 말하는 좋음은 이제 그냥 진짜 good. 여러분들 사전에서 영어 good 찾으면은 뭐야, 뜻이 막 두세 페이지 되잖아.
좋다. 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저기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통을 피하려는 것도 좋음인 거고, 어떤 그 쾌락을 추구하는 것도 좋음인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어떤 좋음이 있으면 하고 좋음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는다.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전제예요.
어,
일단은 요거의 전제가 이제 합의가 되면 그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그러면은 여러 가지 행동은 곧 뭐와 연결돼 있어요? 행동은 좋음과 연결이 돼 있죠. 이게 세트로 가는 거잖아. 그러면은 수많은 행동들이 있는 거고 거기에 세트로 가는 좋음들이 있겠죠. 그리고 그 좋음들은 또 다른 좋음에 종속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요걸 정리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그러면은 행동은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질 수가 있어요. 목적 그 자체로서의 행동이 있고요. 그리고 수단으로서의 행동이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 일단은 수단으로서의 행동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돈 버는 거 한번 생각해봐요. 돈 왜 벌어요? 만약에 돈이 목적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냥 돈을 벌었을 때 보고 있는 거야, 그냥.
보는
다른 걸 사기 위해서.
교환,
교환의 수단이잖아요.
수단.
그렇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돈을 버는 행동은 뭐예요?
수단,
수단적인 행동이에요. 그리고 한번 대부분 보면은 우리가 다 하는 행동들은 이 수단적인 행동에 포함돼요. 예를 들어서 왜 등교했어요?
안 오면 안 되니까.
안 오면 안 되니까 왜 왔어야 돼?
학점을 받아.
학점을 받아야 되니까. 자, 그러니까 등교하는 행동은
수단이네.
학점을 받는 행동의
수단.
수단은,
수단인 거예요. 그러면은 학점을 받는 행동에 종속되는 게 등교하는 행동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행동들은 그거에 대한 좋음이 있고 그 좋음들은 다른 좋음에 종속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의 뭘 이루어지게 될까? 약간의 피라미드가 세워지겠죠. 설명이 되나요?
네.
목적 그 자체로서의 좋음이 수단으로서의 좋음보다는 더 중요한 거죠.
음,
가치가 있죠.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민수를 수단으로 여겨.
음.
그리고 그거는 사랑이야, 사랑이 아니야?
사랑이 아니죠.
사랑이 아니잖아. 우리 이야기하겠지만 우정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도시에 있어서 우정, 훌륭한 사람은 우정을 잘 할까요, 못할까요?
잘
잘 해야겠죠. 그래서 그 우정에 있어서도 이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수단으로 여기는 것보다는 어떻게 여겨야 돼요? 어떤?
목적으로서
목적 그 자체로서. 이 만남 목적 그 자체로서. 이게 더 상위에 있어야겠죠. 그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행동은 그 어떤 좋음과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좋음들은 다른 좋음에
종속되어
종속될 수 있다.
종속된다. 요거를 이야기하는 게 1장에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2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인간의 최고선을 연구하는 학문은 당연히 정치학이다.
정치학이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조금 이야기를 해보죠. 우리 20행 두 줄 내려오시면 그렇다면 좋음을 아는 것이 우리 인생에 매우 중요하지 않겠는가? 그리고 우리도 궁수처럼 과녁이 분명하다면 표적을 더 잘 맞히지 않겠는가? 그렇죠? 그러니까 그 좋음이 뭔지를 알아야지 우리가 그 좋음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잖아요.
마치 표적을 알아야지 활을 시위를 당겨가지고 맞힐 수 있는 거잖아요. 표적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활 시위를 당기면 이거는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죄가 뭐예요?
과녁 벗어났다.
과녁에서 벗어나다, 하말티아가 되는 거예요.
하마티.
죄라는 단어의 헬라어가 하말티아인데 그 뜻이 뭐냐면 과녁에서 벗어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는 궁극적으로 뭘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야? 의로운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의로움이 뭔지 알아야지 그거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거를 도와주는 게 바로 1094b 보시면은 정치학이라는 거예요. 왜요? 정치학은 시민들로 하여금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의롭게.
이상적인 것을 이끌어가는.
이상적으로 이끌어주는 거예요. 훌륭한 사람으로 이끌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학이다 라고 이야기를.